안녕하세요. 이 맵은 Ocean Block Deluxe라고 합니다. McDic님께서 만드셨고요. 저는 이 맵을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목숨은 30개. 그리고 노멀. 이걸로 해보죠. 시작. 이렇게 이걸 캐고 캐고 다시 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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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고. 이게 아닌데. 흙을 받았네요. 이거였죠. 뭐야, 계속 되고 있어. 네, 지금도 퀘스트를 캐고 있는데요. 네, 이러면 할 수 있습니다. Cobblestone 생성기. 어쨌든 제 스킨은 인터넷이 안되기 때문에 이 스킨입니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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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네. 아, 나무도 없어. 모래 좀 캐올게요. 모래를 이렇게 캤다가 놓으면 퀘스트가 깨지죠. 아하, 오, 나무 자랐어요. 이제 나무를 캐고 나무를 또 캐고 얻고, 그러면 제 도끼를 주죠.
벤치마킹을 해볼까요? 이걸 만듭시다. 다음에 이걸 또 만듭시다. 침대, 곡괭이 하나 만들게요. 네. 1, 2, 3, 4, 마이닝에서 막 5, 6, 7, 8. 돌곡으로 업그레이드. 그리고 또 캐기. 이거를 몇 개를 캐야 되냐면 저도 몰라요. 까먹었어요. 어쨌든 이거 하다가 토치가 없네. 이거 어떻게. 아, 도구를 다 만들죠. 나무 도구를 만드는 퀘스트도 있죠. 삽, 도끼, 칼, 괭이. 네, 나무 도구 만들었어요. 이거 주네요. 나무가 필요한데. 돌곡괭이가 부서졌네요. 그러면 여기를 덮겠습니다. 임시집이죠. 아, 나무 또 옮겨야 되는데.
이렇게 덮겠습니다. 돌. 예, 어두워. 화로를 만들고, 여기 있는 흙을 다 파냅니다. 그리고 잔디는 하나 남겨놔야 돼요. 잔디. 나무가 필요한데, 흙을 많이 캐서 이렇게 철을 주네요. 오호. 근데 어둡다. 네. 이대로 하고, 괭이 퀘스트도 있어요. 괭이가 내구도가 0이 될 때까지 쓰는 퀘스트예요. 나무괭이. 빨리 부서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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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서진다. 예. 오케이. 뼈가루를 줬네요. 아, 근데 밤이 돼요. 어떡하지? 일단 올라가 볼게요. 어이구야, 저렇게 토치를 안 박으면 여기가 다 바다기 때문에 몬스터가 엄청 많이 스폰해요.
어쨌든 sapling. 아, 좀 자라줘. 아, 좀비가 저를 발견했네요. 좀 자라줘. 아, 자라줘. 이거는 토치로 쓸 겁니다. 오, 이것도 자랐다. 이것도, 벌써 좀비가 여기까지. 자라. Sapling 알아서 떨어지겠죠. 곡괭이를 2개 더 만듭시다. 그리고 화로에다가 목탄을 좀 만듭시다. 화로를 하나 더 만들고, 여기다가는 뭐지? 몰라요. 그냥 놔뒀어요. 예. 가자. 달려. 컨트롤 누르고. 예. 좀비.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토치를, 헐, 벌써 비오네. 나무는 두 칸씩 띄어서 지어줍시다. 여긴 놔두게요. 박쥐지. 아, 박쥐. 아, 몬스터들. 아이템 창을, 인벤토리 창을 계속 열어서 퀘스트를 깹시다. 철조요, 철조. 오케이. 철 많이 주죠? 예. 이 철로 철곡갱이를 만듭시다. 2개. 그 다음, 돌 도구를 다 만듭시다. 돌 도구도 퀘스트가 있어요. 나무 도구처럼. 돌삽, 돌, 돌도끼, 돌칼, 돌괭이. 예.
오, 철을 또 얻었네요. 상자도 얻었네요. 오케이. 이 상자에는 트랩 상자이긴 하지만 뭐 돌도구 아니 나무도구는 다 태워버립시다. 목탄이나 구워야지. 하하. 알뜰알뜰. 인벤토리 장을 또 엄청 많이 여는 퀘스트가 있어요. 아까 여기서 보셨죠? 지금 11개 했네요. 일단 인벤토리 수호장 뭐 알아서 되겠지. 일단 돌을 캡시다. 왜냐하면 돌 spawner를 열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광물 spawner 개방됐네요. Good. 아, 근데 몹들이 너무 많네요. 토치를 다 받고 싶은데 despawn 안 되니? 아, 일단 죽을지도 모르니까 다 넣어놓읍시다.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먹을 것만 챙기고, 아, 토치도 챙기고, 아, 어떻게 저기까지 가지? 아, 그래, 저기부터 가자. 네, 몹들이 스폰되지 않게.
이렇게 해놓을게요. 여기도 이렇게. 아, 거미다. 아, 스켈이다. 아, 오케이. 오, 저기 몹들이 despawn 했죠? 멀리 가서. Nice. 이걸 노렸지. 해, creeper, 넌 느려. 아, 오케이.